안녕하세요. 유창한하루의 창원입니다. 오늘도 달리기를 할 건데요. 오늘의 패션은 나이키. 역시 런닝은 패션이죠. 나이키 티, 나이키 바지, 그 다음에 이건 러닉스 벨트. 오늘도 역시 가민 시계. 오늘은 여기 보이나? 런. 그냥 런 아니고 홈 런. 그럼 이제 달리러 가볼게요. <laughs> 오늘은 나이키 옷을 입었으니까 나이키 신발. 제가 처음 런, 러닝 하려고 샀던 신발이에요. 이 년 전인가? 근데 별로 신지도 않았는데 누래졌어요. 출발해볼까? 일 층에 있어가지고 조금 기다려야 돼요. 오늘은 유창한 하루에 유진이 먼저 달리러 가가지고 제가 같이 합류를 할 거예요. 부종으로. 부천 종합운동장. 여기서 지금 몸을 조금 풀게요. 발목 앉았다 일어났다. 아, 오늘은 어제 흐려서 그런지 오늘은 아주 맑아요. 날씨가 아주 좋아요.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뛰어가 볼까요? 지피에스가 다 차면은 그때 뛰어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어, 다 찼어. 출발. 오늘도 코호흡으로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뭐야? 오늘 좀 뭐가 잘못됐는데? 페이스가 왜 삼 분이야? 일단 그래도 이거 무시하고 그냥 뛰어볼게요. 음, 돌아왔구나. 오늘은 팔월 삼십일일, 팔월의 마지막이에요. 오늘은 제가 구 킬로미터 이상은 달려야 돼요. 왜냐하면 와이프가 한 달에 백 킬로미터 이상 달리면 백 킬로미터에 십만 원, 백오십 킬로미터에 십오만 원, 이백 킬로미터에 이십만 원, 삼백 킬로미터에 삼십만 원을 준대요. 그런데 구십구 점 구 킬로미터면 영 원.
오늘 무조건 백 킬로미터를 채우겠습니다. 저는 칠 분 페이스 오르막길이에요. 여기는 저희 집에서 부종으로 가는 길. 뭔가 이 산을 품고 뛰면은 건강해지는 느낌? 그래서 저는 이, 이 코스를 좋아해요. 이 코스로 갔다가 부종 한 몇 바퀴 뛰고 다시 이 코스로 돌아오면 뭔가 내 폐가 맑아진 느낌. 와, 오늘 구름 진짜 이쁘다. 요새 비만 오면은 구름들이 이렇게 이쁘네요. 제가 신혼여행을 발리로 갔다 왔는데 뭐 발리보다는 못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 하늘이면은 아주 very good. 날씨도 딱 좋고 딱 달리기 좋은 날씨. 달리기를 아직 시작 안 하셨다면 뭐 하루에 일 킬로미터든 이 킬로미터든 아침에 잠깐 나와가지고 아니면은 퇴근하고 잠깐 나와서 이렇게 잠깐 달리고 집에 들어가서 씻고 나면은 오히려 하루가 상쾌하고 몸도 가벼워지고 컨디션도 좋아요. 어, 지금 이제 일 킬로미터 달렸고요. 지금은 내려막길. 여기는 원미 축구장. 가끔 여기서 조기 축구도 해요. 일요일마다. 아, 이제 좀 자세 신경 써가지고 코호흡하면서 신경 써서 달려볼게요. 어, 여기 또 계단 훈련. 반대편으로 건너왔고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부종이에요. 어제 제가 언더아머 세트를 입고 달렸는데 솔직히 말하자면 확실히 나이키 세트가 좀 더 달리기 가볍고 편하고 좀 더 오래 달릴 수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신발. 신발이 가격대는 비슷한데 이 뭔가 이 느낌? 느낌적인 느낌? 나이키는 약간 이게 조금 가볍고 날아다니는 느낌이라면 언더아머는 하, 모르겠어. 달리기 한 달 반차가 뭘 알겠어. 그냥 내가 편한 게 좋은 거지. 나중에 한 일 년, 이 년 되면은 런닝화들도 많이 구입해가지고, 물론 지금도 많이 있어요. 달리려고 많이 사놨어요. 나중에 좀 모아서 뭐 운동화 리뷰 같은 것도 좀 해볼게요.
아직은 제가 뭐 카보나 이런 거 신을 능력이 안 돼서 그냥 편한 신발로 종합운동장에 왔어요. 일단 오르막길. 어, 햇빛. 어, 여기 올라가면 아마 유창한 하루의 유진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조금 기다렸다 같이 뛸까? 네, 천천히 뛰고 있으면 빨리 달려서 올 거예요. 부종은 약간 이렇게 트랙 있고 이렇게 산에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어, 달리기 좋아해요. 여기도 정신과 이런 게 맑아지는 느낌? 아, 그래도 햇빛이 비추는데 그래도 저번 주보단 확실히 날씨가 풀렸어요. 이게 막 뜨겁지가 않아. 그냥 적당히. 또 여기가 좋은 점이, 저는 원래 막 달리기 크루 같은 것도 없고 모여 뛰는 것도 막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고 이렇게 그냥 혼자 뛰는 거 좋아하는데 여기는 사람이 없어요. 이 시간대 오면은. 이 시간대 오면은 어, 한두 명? 뭐 한두 명 있어가지고 어, 방해받지 않고 저 혼자 제 페이스로 뛰기 너무 좋아요. 그럼 이제 어, 유창한하루 유진 코치를 좀 기다렸다가 같이 뛸 거예요. 여기서 좀 쉬고 같이 뛰어야지. 여기 제 달리기 선생님 유진 코치가 오고 있어요. Come on, come on! 나 이 킬로미터 달렸어. 지금 몇 킬로 페이스로 뛰고 있나요?
오삼공?
오삼공? 그럼 저는 원래 한 육 분대로 뛰는데 오늘은 유진 코치의 페이스에 맞춰보도록 할게요.
오.
오삼공. 제 달리기 선생님, 선생이라 할 것도 없어. <laughs>
<laughs> 가르치는 게 없.
달리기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조깅을 뛰세요. 꾸준히.
얼마나 꾸준히?
매일매일.
매일매일?
잘하고 싶으면 기본적으로 조깅이 바탕이 되셔야죠.
매일매일 몇 킬로 뛰어야지 빨리 달릴 수 있어요?
빨리 달리려면 빨리 달려야죠. <laughs> 어떤 걸 빨리 달리고 싶은데요.
음, 한 십 킬로미터?
근데 우선 솔직히 말해서 사십 분 미만으로 뛸 거 아니면 인터벌 안 하셔도 돼요. 조깅만 하세요.
저 목표가 삼십오 분이에요. 그런 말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아, 맞다, 맞다. 아, 이게, 왜 저리 가! <laughs>
이제 유창한 하루에 창원과 유진이 러닝에 집중하겠습니다.
맞아?
좀 이따 돌아올게요. 뿅! 부종의 좋은 점이 사람이 없어서 밑통을 까고 달려도 좋아요.
몸이 많이 좋아지셨네요.
그리고 러닝만 입고 달리기 했는데 지금 러닝 자국이 너무 심했는데 벗고 지금 다시 태우려고 벗었어요. 이거 자세 맞아?
어, 자세 좋아졌어. 뭔데?
오늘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아니면 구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달성해야지. 일단 좀 뛰고 다시 돌아올게요. 지금 삼 킬로미터. 박유진이가 제 페이스보다 오버페이스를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코호흡을 못하고 있어요.
느려졌어, 페이스. 같이 쉬시라고요.
아, 그래서 지금 같이 쉬고 있어요. 지금 전혀 빨라. 지금 오 분 십오 초 페이스야.
안 빨라요.
예전에는 힘들어서 이렇게 같이 달리지도 못했는데 그래도 한 달 반 하니까 얼추 비슷하게 달리고 있어요.
내가 천천히 뛰는 거라고는 생각 안 해봤어?
내가 천천히 뛰는 거라는 <laughs> 생각 안 해봤어?
<laughs> 안 해봤지. <laughs>
<laughs> 나도 천천히 뛰는 거야. 이 년 뒤에 내가 앞질러 있겠어. 왜냐면 항상 제자가 스승을 이기는 법이니까. 미래 발전을 위해서.
그러네요. 제발 좀 이겨주세요. 저는 운동도 뭐 제대로 안 하는데. 저한테 지시면 어떡해요?
헤이, 내, 내가 더 안 하잖아. 내가 지금 어, 이번 달에 구십일 킬로미터 달렸고 박유진이가 백십 몇 킬로 달렸잖아.
백 킬로미터 뭐 많이 달린 건가요?
어찌됐든 나보다 많이 운동한 거지. 아, 모자 쓰고 올 거야. 선크림 바른 게 이제 눈에 들어오고 있어. 달릴 때 선크림, 모자, 선글라스 필수예요. 그리고 정강이가 아프면 카프 슬리브. 오늘 안 신고 왔지만 카프 슬리브.
그거 하면 좋나요?
근데 나름대로 좋아. 나는 이게 좀 잡아준 느낌? 좀 정강이가 안 아픈 느낌인데, 근데 그거 끼면은 그 부분만 하얘져가지고 단점이야. <laughs> 그 허벅지만 까매져. 여름에 그거 끼고 달리면은. 지금 잘 달리고 있습니다. 육 킬로미터 십만 원이 얼마 안 남았어요. 조금만 더 달리면 십만 원.
모아서 뭐 사실 거예요?
모아서 좋은 신발들을, 아니 그냥 여러 가지 런닝화들을 구매해가지고 나중에 내가 잘 달리면 리뷰에서 조회수가 늘으면 다시 그걸로 런닝화를 또 사고 반복해서 계속 리뷰하고 부자 되고 잘 달리고.
부자 되시겠어요?
성공의 법칙 무한 루프.
저는 그냥 가만히 먹고 자고 하면 되나요?
지금도 <laughs> 먹고 자고 하는 것 같은데요.
아, 열심히 돈 벌고 있잖아요.
어, 박유진 씨 어제도 먹고 자고 쉬우지도 않고. 유튜버 중에서 최강 러닝 부부가 돼야 되겠다.
아, 맞아?
아, 그래서 나중에 유명해지면은 러닝 부부들만 다 모아가지고 마라톤 대회를 내가 여는 거야.
응.
개최하는 거야 내가.
돈 많이 버셔야겠어요.
어, 돈 많이 벌어가지고.
그래도 커플런이야? 부부가 둘이 동시에 도착해야 돼?
어, 무조건 돌입 동시에.
그럼 여자가 잘 뛰면 유리하네, 무조건.
아니지, 남자가 못 뛸 수도 있잖아.
대부분 남자가 여자보다 잘 뛰지.
그리고 골인할 때 무조건 손 잡고 뽀뽀하면서 들어오기.
아, 진짜 왜 그래.
부부런. 달리면서 가정의 화목도 이루고 뽀뽀하면서 아드레날린을 솟구치면 나중에 인구 감소를 막을 수 있고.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지금 저출산 위기잖아.
아니? 어.
그러니까 부부런, 커플런, 손잡고 뽀뽀하고.
그래. 그러면은 저출산이 없어지는 거야?
없어지지.
부부가 사랑하지 않아서 아기가 생기지 않는 거야?
아니지. 요새는 안 좋은 것들이 많잖아, 세상에. 근데 달리기라면은 몸이 건강해지잖아.
건강해져?
몸이 건강해지면 불끈불끈.
아, 왜 저래, 진짜.
<laughs> 불끈불끈해지면 뭐겠어, 당연히.
뭔데? 아기가 생겨?
아니지. 불끈불끈했는데 애기부터 생기면 어떡해. 뜨밤을 보내야지.
그러니까 아기가 생기냐고.
뭐 생길 수도 있지.
왜 이러는 거야?
그리고 생기면은 얼마나 또 건강한 아기가 태어나겠어.
그래.
지금 내가 불끈불끈해지려고 지금 노력 중이잖아.
달리기 하고 힘들어서 집에서 잠만 자는 거 아니시고요?
그거는 이제 초반에. 근데 이게 이제 익숙해지면은 더 좋아져, 체력이.
익숙해지면 더 많이 뛸 거 아니야.
근데 <laughs> 달리기 체력이랑 그쪽 체력이랑은 비슷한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좋지 않을까요? <laughs> 이제 칠 점 팔 킬로미터예요. 마지막 바퀴 뛰고 집에는 걸어서 복귀하는 걸로.
뛰어가셔야죠.
아니 아니 아니
그렇게 해서 언제 느시겠어요?
아니야. 팔 킬로미터도 충분히 많아. 팔 킬로미터 뛰고 그 다음에 걸어서. 이게 또 그게 중요하단 말이야. 부부가 계속 뛰기만 하면 힘들어. 걸어서 얘기도 하고 앞으로의 미래도 그려가고.
얘긴 집에서 하면 되잖아요.
집에서 핸드폰만 보잖아.
무슨 핸드폰 봐요. 대화를 하지.
핸드폰만 보는데 무슨 대화를 해. 그러니까 여기 집에 가면서 걸으면서 대화하면 얼마나 좋아.
핸드폰을 보면서 대화를 하는 그래, 대화를 해봅시다.
아직 죽지 않았어. 팔 킬로미터. 어, 저 같은 런린이는 이 정도 달리면 다리가 아파오는데 박유진 코치는 어떤가요?
다리가 아프진 않죠? 여러분, 아픈 거랑 무거운 거랑 다 뭐래?
무거워. 나 지금 무거워. 무겁고 저번에 축구하다 다친 발목이 아파. 다리가 끌리기 시작했어.
다리를 들면서 뛰는
허이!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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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한 바퀴, 마지막 한 바퀴. 나무도 봐주고. 쟤 뭐야, 독수리야, 갈매기야, 비둘기야. 꽉꽉 까마귀네. <laughs> 여기 부정은 한 바퀴 돌면 몇 킬로죠? 팔백 미터? 오케이. 나 이제 힘들어.
얼마 안 남았어.
바톤 타치. 고프로 가져가세요. 안돼, 이 사기꾼. 마지막 바퀴 조금 속력 올려서.
내가 나오네.
헐. 유발 나가면 이 정도는 뛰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사 분.
이 정도로 못 드시잖아요.
어?
<laughs> 지금 사 분 십 초야.
사 분 십 초에 잘못해서 살짝 그래. 벌써 힘들어. 이렇게 뛰면은 끝이야.
걸어갈까요?
아, 걸어가, 걸어가. 아, 스톱. 이제 옷을 입어야 돼요. 내려갈 거니까. 아, 지금 팔 점 육 킬로미터 오십 분. 아.